사오육공 필독서 오십. 경제학자의 인문학 서재. 경제학은 세상과 어떻게 연결되는가? 박정호 저 더퀘스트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일. 경제학을 통해 세상을 넓고 깊게 이해한다. 누구나 경제학자가 될 필요는 없다. 그러나 자본주의 시대를 살아가는 현대인에게 어느 정도의 경제학 지식은 필수이다. 연 백 회 이상의 강의, 십만 명이 넘는 사람들에게 보통 사람들을 위한 친절한 경제 강의로 유명한 저자 박정호 박사가 일상에 스며든 경제 원리와 지식을 아주 쉽고 재밌게 소개한다. 이 책은 역사, 문학, 예술, 심리, 문화, 과학, 정치, 사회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영역의 사건들을 경제학적인 프레임을 통해 소개한다. 단군 신화에도 백성들의 경제 문제에 대한 고민이 깃들어 있고, 신분제는 사회적인 이유보다는 경제적인 이유로 파생된 제도이며 아인슈타인조차 실업 문제로 고민했다. 빌 게이츠는 소프트웨어를 무료에서 돈 주고 사는 경제제로 사람들에게 인식시킴으로써 세계 최고의 부자 대열에 들어설 수 있었다. 이처럼 경제학의 쓸모와 인문학의 사유가 곳곳에 깃든 여러 이야기들을 통해 경제 교양을 업그레이드 해보자. 리뷰. 경제학은 인문학과 어떻게 연결되는가? 왜 어느 분식집에 가도 떡볶이 가격은 이에서 삼천 원 내외로 결정될까? 패션 디자이너인데도 신제품 출시의 수요와 공급의 법칙을 적용할 수 있는 까닭은? 어떻게 서너 살 아이도 장난감을 선택할 때 자신에게 무엇이 더 이득인지 알까? 이유는 간단하다. 우리는 경제학을 배우기도 전에 이미 삶 속에서 경제학적 원리를 활용하고 실천하며 살고 있기 때문이다. 우리 일상에 이미 경제학이 스며들어 있다면 인류의 본성과 행동을 연구하는 학문인 인문학에도 당연히 그 자취가 남아있을 것이다. 이 책은 인류의 발자취가 담겨있는 학문 영역, 즉 역사, 문학, 예술, 심리, 문화, 지리, 과학, 정치, 사회 속에 숨겨진 경제학적 사유 방식을 끄집어내 살아가면서 꼭 알아야 할 지식으로 꺼내 보인다. 개인의 삶이 바뀌는 순간부터 역사의 큰 줄기가 방향을 틀게 되는 결정적 순간까지 다양한 분야를 넘나드는 지적 탐험을 즐기면서 독자는 자신도 모르게 경제학의 실제적인 쓸모를 느끼고 생각의 시선을 바꾸는 경험을 하게 될 것이다. 사람들이 경제학은 복잡한 수학 공식이 가득한 어려워만 보이는 학문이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경제학 지식은 자신의 삶과는 전혀 상관없는 것이라 여기기도 한다. 그러나 우리는 모두 생산과 소비, 저축과 투자를 하며 살아간다. 경제학자가 될 필요까진 없지만 자본주의 시대를 살아가기 위해서는 경제 원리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가 필수이다. 이 책은 망망대해 같은 경제 지식의 세계를 인문학과 결합해 알기 쉬운 서술로 독자의 이해를 돕는다. 일. 돈은 세상을 어떻게 변화시키는가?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스위스가 중립국으로 남아있을 수 있던 이유는 당시 스위스 프랑을 기축통화로 사용했기 때문이다. 또 로마인들이 지중해 패권을 잡을 수 있었던 까닭은 시칠리아 섬을 조세 피난처로 지정해 식민지 국가들의 세금 혜택을 제공했기 때문이다.
이렇듯 돈은 개인의 삶은 물론 국가의 존립 여부도 좌지우지할 수 있었다. 이. 경제학적 통찰로 역사를 읽는다. 신대륙에 끌려가 노예가 된 수십만 명의 흑인들이 소수의 유럽인들에게 저항하지 않았던 까닭은 그게 개인에게는 더 이득이었기 때문이다. 순장 문화는 절대왕권이 공고히 다져지지 않았던 고대사회에서 국왕들이 자신의 신변을 지키기 위해 고안해낸 위험 회피 전략이었다. 로마가 자국 포로들을 끝까지 챙기거나 미국이 자국 군인의 유해를 찾기 위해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부었던 것은 국가에 대한 헌신을 불러일으키기 위한 나름의 인센티브 전략이다. 역사적 행위를 경제학의 시선으로 보면 숨겨진 인간의 욕망을 읽을 수 있다. 삼. 예술을 이해하는데도 경제학은 유용한 도구다. 뮤직비디오만 틀어주는 음악 채널이 등장하게 된 까닭은 경제학적 이유 때문이고 공연표가 항상 남거나 모자라는 것은 초과 공급과 초과 수요로 설명할 수 있다. 미술관이 소장하고 있는 모든 미술품을 한 번에 전시하지 않는 이유, 그림 속에 숨은 인간의 과시적 욕망 등 경제학자의 시선을 통해 보면 예술의 변화도 다르게 해석할 수 있다. 사. 사람은 왜 그렇게 행동하는가? 한국인은 왜 매운 음식을 좋아하게 됐을까? 모차르트가 프리메이슨에 심취한 후 소득에 어떤 변화가 생겼을까? 아인슈타인은 왜 이 년 동안이나 실업자 신세를 고수했을까? 개인의 선택과 결정에는 사회 전반에 영향을 끼치는 경제적 이유가 반드시 존재한다. 그 이유를 제대로 읽어내면 원하는 미래를 만들어낼 수 있다. 오. 사회 변화는 경제적으로 움직인다. 동서양 어느 지역을 막론하고 물물교환 시대를 지나 화폐가 등장했다는 것은 인류의 행동이 보편성을 띈다는 사실을 알려준다. 프랑스 혁명과 미국의 엔론 사태는 똑같이 분식회계로 인해 일어난 일이고 민주주의의 발달은 금권 선거에서부터 시작되었다. 역사를 뒤돌아보면 경제 원리는 되풀이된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다. 언제 어디서든 가볍게 읽을 수 있는 짧은 호흡의 글들이 가득. 이 책의 장점 중 하나는 가볍고 재밌게 읽을 수 있는 글들이 가득하다는 것이다. 다양한 주제 중에 어느 것을 골라 읽어도 경제학과 통섭되는 인문학 주제가 눈앞에 펼쳐진다. 이 시대의 르네상스맨이라고 할 수 있는 저자는 어떻게 경제학자가 이런 지식을 알고 있지? 라고 할 정도로 흥미롭게 이야기를 전개해 나간다. 막걸리 생산과 관련된 규모의 경제와 범위의 경제 이야기, 한국 사람이 고추를 즐겨 먹게 된 사연 속의 수요 변화와 수요량 변화 이야기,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를 통해 바라본 주식과 부동산의 이익률까지 다양한 사례를 통해 경제학적 통찰을 얻을 수 있다. 순서에 상관없이 흥미로운 주제를 골라 읽는 과정 속에서 독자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 인문학에 대한 교양을 쌓고 경제학적 쓸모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